짜게 먹는 것도 저는 정말 나쁘다고 생각해요.
아니 그러니까 또 그러면 헷갈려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다 저 정돈해 드릴게요. 그러니까 뭐냐면 짜게 드시는 거가 안 좋아요. 근데 그렇죠. 오늘 부부의 날 특집으로 이거 한 가지만 건지겠다.
네.
뭐 다 필요 없고 딱 하나. 딱 하나. 제일 중요한 게 담배, 술, 뭐 뚱뚱한 거 뭐 다 필요 없고 딱 하나가 그 혈당이에요. 그 혈당이에요. 혈당.
혈당이라고 하면은 피 안에 있는 당.
피에, 그렇지. 피 속의 포도당 농도.
왜요?
왜요?
왜 그러냐면 그 미국의 한 연구진이 연구를 했어요. 몸에 나쁜 것들 쫙 이렇게 뽑아봤어요.
네.
뭐 담배, 술, 콜레스테롤, 뭐 뚱뚱한 비만, 운동 부족, 뭐 수면 부족, 뭐 다 이렇게 해갖고 뭐가 건강 수명을 깎아먹는데 제일 기여하느냐.
네. 네. 설마.
담배, 술, 비만, 운동 부족, 수면 부족. 일 등이 뭐로 나오는 줄 아세요?
뭐예요?
일 등이?
뭐예요? 설마. 설마.
일 등이 뭐냐? 혈당. 혈당. 어? 혈당.
일 등이 혈당이에요?
혈당. 근데 더 문제는 뭐냐면, 근데 더 문제는 뭐냐면, 우리나라에 당뇨를 앓고 계신 분이 우리나라에 삼백삼십칠만 명이에요.
예? 예?
그 정도로 많아요. 당뇨를 앓고 계신 분.
서울 인구의 삼분의 일 정도가.
그러니까요.
진짜?
음.
당뇨라고?
음.
삼십 세 이상 성인 세 명 중 한 명은 당뇨병 환자거나 고위험군인 겁니다.
삼, 사십 대 당뇨병 환자는 육십만 명이 넘어 전체 환자의 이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합니다. 하지만 젊은 환자의 절반은 자신이 당뇨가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습니다.
직접적으로 또 간접적으로 이 혈당이 높잖아요. 네. 그러면 그것 때문에 생명을 잃는 사람도 굉장히 많은데, 그러니까 혈당이 높은 분들을 그대로 방치하면 셋 중 한 분의 사망 원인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. 사망 원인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.
오, 진짜로?
모든 게 다, 모든 게 다 반영되는 거예요.
진짜 무섭다.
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간단한 문제가 아니고 심각한 겁니다. 이 혈당이라는 건 모든 게 다 반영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냐면 잘 자야 되고 잘 먹어야 되고 운동해야 되고 근육 많아야 되고 스트레스 안 시달려야 되고 술 담배 안 해야 되고 이게 다 갖춰져야만 혈당이 떨어져요.
와, 다, 다 안 좋은 거 다 들어있네.
제일 중요한 거는 단 걸 과도하게 먹는 게 제일 나빠요. 단 걸 과도하게 먹는 게 제일 나빠요.
제일 나쁘다고요?
제일 나빠요.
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단 거?
난 단 거 진짜 안 좋아해.
난 좋아하는데.
그러니까 재은 씨는 체질적으로 단 게 부족하니까 필요해서 먹는 건 괜찮은데요. 그게 아니라 탐닉하는 분들이 단 거 막 습관적으로 단 거 좋아하는 분들 이러면 진짜 안 돼요.
왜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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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
초콜릿이랑 과자 쌓아놓고 먹는데.
당을 갖다가 먹어서 혈당이 팍 올라가잖아요. 그러면 우리 몸의 알파에서 오메가까지 다 망가지는 거예요. 총체적으로.
아니, 아니 아니 이게...
그러면 혈당이 많이 올라갔을 때 어떤 문제가 생겨요?
이 혈당이라는 건요, 이거는 필요로 하는 게 우리 몸의 장기예요. 이 뇌나 간이나 뭐 심장 이런 데서 혈당을 필요로 하는 거예요.
네.
혈관은 통로잖아요, 통로.
네.
얘네들은 혈당이 쌓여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. 쌓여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.
아, 막히는구나.
아, 혈당이?
혈당, 당뇨 환자는 그거야. 고속도로에 짐을 가득 실은 트럭으로 미어 터져 있는 거예요.
아, 혈당이?
그 트럭을 필요로 하는 집집마다 배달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.
예.
근데 배달되지 못하고 톨게이트가 꽉 막혀 있는 거야.
아.
아우, 답답해.
그래갖고 도로에 막 짐이 미어 터져 있는 거야.
네.
그게 혈당이 올라가는 거예요.
어휴,
자, 이해가 돼요? 그러니까 그렇지.
아, 순환이 안 되네.
그 개념이 맞아요. 그러니까 내 몸에서 필요로 하는 포도당을 적재적소로 쓰지 못하고 혈관 안에 막 쌓여 있는 거예요.
십 년이 지나면서부터 망막의 합병증, 그래서 실명을 하게 될 수 있고 아. 손끝에 신경 같은 게 상해서 발 잘라내는 분들도 근데 안 돌보다가 썩는 경우, 콩팥이 나빠져서 투석을 받는 경우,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보통 당뇨가 되고 십 년, 이십 년 되기 전에 합병증이 안 생기게 검사 잘해야 돼요.
오. 아니 지금 두 분도 지금 되게 놀라셨어요. 이거 그냥 가볍게 오셨다가 서영철 선배는 지금.
그러니까 평소, 평소에 혈당 수치에 대해서 알고 계세요?
전혀 생각, 생각, 생각도 안 해봤어요.
그러니까 이제 여러분, 나의 모든 종합적인 건강 상태가 딱 녹아있는 지표 하나가 그 혈당이에요. 혈당을 재면 객관적으로 순서가 쫙 나와.
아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 등이 딱 나와, 딱 나와.
그러면 그냥 내 몸 성적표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.
지금 현재 성적표.